네, 16번 풀겠습니다. 네모 4, 2 빼기 6, 7 네모가 2 네모 9입니다. 이 뺄셈 덧셈은요, 줄을 맞춰서 하셔야 돼요. 1의 자리, 10의 자리, 100의 자리, 1학년, 2학년, 마치 3학년인 것처럼 각 학년에 맞게끔 줄을 서야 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를 빼보겠습니다. 2에서 뭐를 뺐는데 9가 남을 리가 없겠죠. 그러면 여기가 얼마였을까요? 3이 되고요. 여기는 10이 추가됐겠죠. 그래서 12 빼기 네모를 해서 9가 된 거겠죠. 자, 이해 가셨죠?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5 빼기 네모가 3이에요. 네모 얼마지요? 그렇죠. 2잖아요. 이 둘이 뺐지요. 12에서 9를 빼면 여기가 3이 되겠죠. 그래서 빈칸은 3이 될 겁니다. 자, 여기 3인데요. 7 못 빼겠죠? 그럼 또 여기 빌려오겠네요. 뭔지는 모르겠지만 빌려오면 13이 되겠죠. 그럼 13 빼기 7은요. 여기가 그렇죠. 6이 되겠죠. 그럼 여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뭔지 모르겠지만 6을 빼서 2가 됐으니까 이렇게 그어지고 바뀐 숫자가 8이었겠죠. 왜냐면은 6을 빼서 2가 되려면 8이어야 되겠잖아요. 8 빼기 6이 2일 테니까. 그럼 얘가 8이 되려면 원래 숫자는 얼마였을까요? 그렇지. 하나 줄어서 8이 된 거니까 하나 더 크게 쓰면 되겠죠. 그래서 빈칸에는 9가 들어가는 거. 9 빼기 6은 3인데요 하시면 안 돼요. 받아내려줬기 때문에 이게 8로 변신했습니다. 이건 사라지고 8이 남은 거예요. 그래서 8 빼기 6은 2인데요. 얘가 8인 거지 원래 숫자는 빌려주고 남은 거기 때문에 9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9가 들어가고 여긴 6이 들어가고 여긴 3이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